A와 B는 서른세 살 및 서른네 살 된 남성들로 약 십 년 전부터 교제하기 시작하였고 칠 년 전부터 동거하였고 오 년 전에는 가족을 초대하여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A는 일을 하다가 육 년 전 그만두면서 건강보험에 비해 피부양자 자격 취득이 가능한지 확인한 결과 가능하다고 듣고 피부양자 자격을 얻어 보험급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A가 동성 커플임에도 피부양자로 등록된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었고 이러한 사실을 확인한 담당 직원은 전화를 걸어 A가 피부양자로 등록한 것은 착오였다고 하면서 피부양자 자격을 소급하여 상실시켰습니다. 그렇다면 A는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없을까요?
미국은 이천삼 년 매사추세츠주를 시작으로 동성결혼을 허용하다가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육 일 미국 연방대법원이 동성결혼을 헌법에서 보장받는 권리라고 판결하면서 미국 전역에서 동성결혼이 허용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결혼은 이성 간의 결합을 강제하거나 동성결혼을 금지하는 명시적인 규정은 없습니다. 다만 대법원은 혼인은 남녀 간의 육체적 및 정신적 결합이라고 하면서 동성결혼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가족관계 등록 전산 시스템이 정비되면서 행정 절차상으로는 성별에 상관없이 혼인신고를 할 수는 있지만 지자체에서는 현행법상 수리할 수 없는 동성 간의 혼인이라는 이유로 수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인을 정식으로 인정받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법적인 부부로 인정받으면 법적 및 사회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파트너가 사망하는 경우 파트너의 재산을 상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파트너가 중요한 수술을 하거나 건강 상태가 악화되었을 때 치료와 관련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가족의 일원으로 여러 절세 혜택 및 건강보험에 피부양자로 인정받을 수 있고 아이도 입양할 수 있습니다. 연금도 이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사실혼 관계란 혼인신고를 하지는 않아 법적인 부부는 아니지만 결혼식도 하고 같은 집에서 동거를 하면서 상호간을 부부로 인정한 관계를 말하는데, 사실혼 관계인 경우에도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인 부부와 유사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성 커플의 경우는 결혼식도 하고 같은 집에서 동거를 하고 상호간 부부로 인정하더라도 법적인 부부는 물론 사실혼 관계로도 인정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앞서의 여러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법원 행정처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전국지방자치단체에 접수되었지만 수리되지 않은 동성 간 혼인신고는 삼십삼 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미국을 포함한 세계의 여러 나라들이 동성결혼을 합법적으로 인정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인정하고 있지 않아 여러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동성 여성 부부가 이천십구 년 미국에서 동성부부로 혼인신고를 하고 이천이십삼 년 기증받은 정자로 시험관 시술로 임신한 후 한국으로 돌아와 아이를 낳았지만 동성 파트너는 아이의 법적인 부모가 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동성결혼을 인정해야 할까요? 동성결혼을 인정하자는 사람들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결혼하는 것은 개개인의 기본적인 권리면서 동시에 선택의 자유에 해당하는 것으로 동성이라는 이유로 결혼을 법적으로 인정하고 이들을 보호하지 못하는 것은 차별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동성결혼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도덕적 이유로 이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비하여 동성혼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동성애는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비윤리적인 행위로 결혼의 전통적인 의미를 파괴하고 남녀의 결합으로 이루어지는 가정을 보호하는 우리의 법적 질서와 정면으로 대치되기 때문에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동성애는 선천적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닌 자신의 의지와 선택에 형성된 왜곡된 성개념이기 때문에 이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성부부를 법적으로 인정할지에 대하여는 논란이 지속되고 있으며 사회적 논의와 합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동성부부가 비록 법적인 부부로서 인정받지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사실혼 관계와 같거나 이와 유사한 법적 및 사회적 혜택은 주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국민건강보험과 국민연금입니다. 국민건강보험은 질병 및 부상으로 인한 진료비 부담을 경감시켜 국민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사회적 연대를 강화하고 사회통합을 이루는 사회복지 서비스로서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들이 고르게 혜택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유족연금도 기본적으로 건강보험과 같은 사회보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법원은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법원은 부부 공동생활에 준할 정도의 경제적 생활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는 동성 동반자는 사실혼 관계에 있는 사람과 차이가 없다고 하면서 동반자 관계를 형성한 직장가입자에게 주로 생계를 의존하고 스스로 보험료를 납부할 자력이 없는 경우 사실혼 관계에 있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피부양자로 인정받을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다만 유족연금의 경우 유족이 연금을 수령할 때 법적인 부부이거나 사실혼 관계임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보건복지부는 국정감사장에서 동성부부의 국민연금 수령 자격 허용에 긍정적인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동성부부를 인정할 것인지, 인정한다면 어디까지 인정할 것인지에 대하여 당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